안녕하세요, 아디샷입니다. 아, 금일은 안철수 관련주 한번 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까뮤이앤씨, 까뮤이앤씨 안철수 관련주의 대장주죠. 자, 대장주 한번 보시면은 월봉에서 월봉에서 지금 올라갈 당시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 우군이었고요. 이제 신고가를 경신을 했다가 자, 두들겨 맞은 모습이죠. 두들겨 맞은 모습인데 거래량 보시면은 어, 잔뜩 쌓아놓고 어, 털 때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씨가 말랐습니다. 자, 매집할 때 오천억씩 터졌는데 오천억, 이천억씩 터졌는데 떨어질 때 보시면은 일월 십일에 어, 물량이 뭐 칠백억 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다니 뭐 개미들끼리 좀 뭐 던지지 않았나. 세력들은 털지 않고 어, 놀란 개미들이 급등주에 탔다가 좀 턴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속임수 하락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먼저 여기서 지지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삼천팔백 원에서 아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보다 더 장도 안 좋았고 장도 안 좋았고 여러 가지 이제 좀 악재가 생기면서 어, 그 밑에 지지선 다중바닥의 저점까지 지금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간을 보고 있고요. 금액은 한 이천칠백 원 선, 이천칠백 원 선을 딱 급반등 딱 이천칠백오십 원을 급반등을 했는데 일단 어, 지금도 이제 거래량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또 올라갈 때 거래량이 안 붙으면 또 이제 두들겨 맞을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이제 매물대 있으니까 매물대에서 두들겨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좀 한번 확인을 해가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어, 이 정도 떨어졌으면 이제 과대 낙폭이거든요. 과대 낙폭이라서 이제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으면 올려줘야 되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크게 오늘 장이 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안철수 관련주는 그렇게 좋진 않았다. 그렇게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지지율에서 어, 안철수 지지율이 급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또 윤석열 지지율이 요 며칠 좀 계속 올라갔죠. 그래서 이걸 다 믿을 수는 없겠지만 어찌됐건 요 모멘텀도 있고 뭐 그래서 안철수 관련주가 약간 주춤을 하고 있습니다. 단일화 과정에서도 약간 좀 어, 지-, 지지부진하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까뮤 이엔씨가 좀 영향을 받았다. 예, 그러나 아직 끝난 것도 아니고 이제 뭐 단일화 과정이라든지 또 토론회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어, 이르다. 이게 더 급락할 거라고 그렇게 보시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좀 지켜봐야 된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써니전자.
자, 써니전자도 이제 똑같습니다. 써니전자도 요거는 조금 다른 게 상한가를 말았거든요. 일월 오일날 상한가 마르면서 어, 한 오천억 가까이 터졌어요. 근데 그, 그리고 나서 매도를 보시면은 거의 물량이 안 나오거든요. 물량이 안 나오고 상한가 밑에부터 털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까지 말아 올려놓고 지금 물량만 흘려내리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세력이 이제 턴 건 아니죠. 누가 봐도 세력을 턴 건 아니고 그냥 수급에 의해서 지금 떨어진 거고, 이것도 보시면 일 차 지지선 여길로 확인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제 장이 안 좋으면서 급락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 지지선이 한 요 정도로 보여집니다. 사천백 원. 사천백 원에서 이제 지지를 좀 받았는데 여기서도 이제 거래량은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떤 호재를 좀 기다리고 있거나, 아, 뭔가 이제, 어, 다른 후보들이 뭔가 좀 문제가 생기면 그때 한번 또 급반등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뭐 일단 백 퍼센트는 없지만 주식시장에서 그러다가 이제 안철수 지지율이 확 떨어지면 또 떨어질 수 있, 있으니까 이제 그럼에도 일단은 모멘텀이 다 사라지지도 않았는데 일단 뭐 털어낸 흔적은 전혀 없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통의 강자 안랩. 자, 안랩도 똑같습니다. 안랩도 일 차 깼고 이 차 한번 보시면은 팔만 이천 원 수준에서 딱 멈춰서 간을 보는 느낌이고요. 다만 요거는 예전에 많이 해먹은, 많이 해먹은 관련주죠. 그래서 최근에는 대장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장이 이제 대금도 그렇게 막 소름 돋게 터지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제 까뮤 이엔씨나 써니전자처럼, 어, 그렇게 새로운 세력들은 새로운 놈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 얘는 과거에 너무 때가 많이 묻었다. 그래서 올라가도 반등이 써니전자나 까뮤이엔씨가 많이 나올 때 아마 좀 그렇게 소름 돋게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믈멀티미디어. 다믈 멀티미디어는 거의 뭐 하락이 거의 원점보다 더 내려갔거든요. 어, 상승할 때보다. 그래서 얘는 좀 너무 과대 낙폭이다. 그래서 얘는 조금은 더 반등을 하지 않을까. 거래량 좀만 붙어주면 얘는 반등이 좀 많이 나올 것 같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오픈베이스. 네. 최근에 이제 오픈베이스도 전고점은 뛰어넘지 못했어요. 전고, 전고점 여기 이제 과거 매물대, 과거 매물대에 들어가니까 요 정도 거래량으로 여기 들어가니까 그냥 두들겨 맞았죠. 일단은 여기 물린 사람들이 다 탈출 러쉬를 조-, 한번 줬고요. 그리고 거래량 C가 말랐어요. 거래량이 C가 마르면서 지금 이, 이 자리까지 또 내려왔습니다. 또 이 차 지지선 거의 끝자락까지 내려왔다가 그 위에 딱 올려놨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지금 비슷한 상황이죠. 그래서 모멘텀을 좀 기다렸다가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약간 좀 더 뺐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아직 안철수의 어, 지지율이나 뭐 토론회도 없었고요.
아직 뭐 어, 선거를 제대로 지금 치른 적도 없으니까, 그래서 아직도 상승 여력은 좀 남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음, 윤석열이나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에 따라 많이 좀 등락을 할 것 같습니다. 아마 둘 중에 한 명이 망가지게 되면 분명히 안철수 관련주가 또 오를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둘 중에 한 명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물어뜯는 싸움 속에서는 어떤 어, 한 명이 좀 나락으로 가게 되면 안철수가 반드시 반등을 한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안철수 관련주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